화물 막아야 된대.
정치당한 억울함을 풀어드리는 옵치재판소 장문철 티비.
점수 때 브론즈 사. 자, 제보자는 옵치로 처음 에프피에스를 시작했대요. 브론즈 오 유저였대. 티어가 잘 안 올랐으나 둠피라는 영웅을 접한 뒤로 며칠 만에 골드까지 수직 상승. 자, 가장 못하는 포지션이 딜러라서 잘 안 하는데 탱커 할 때 어이없는 정치를 당하는 경우가 많아서 오랜만에 딜러를 돌리셨대요. 제보자는 고감도 유저고 에임이 안 좋은 편이라서 위도우는 거의 안 해봤으나 하필 쓰레기촌이 걸려서 하다가 안 되면 뺄 생각으로 위도우를 고르셨대요. 자, 근데 이경유지부터 루시우의 정치가 시작됐대요. 자, 루시우가 화물에 붙어라 좀. 제보자가 난 저격수인데 어떻게 붙냐. 탱이나 섭딜이 붙어야지. 이제 골드 발언을 한 거죠. 그랬더니 루시우는 너도 같이 화물을 안 밀면 지는 거지. 난 너가 화물을 안 붙는 거 봤다. 이곳이 부사야. 자, 제보자가 앵커나 러쉬면 화물 붙을 때도 있지만 저격수가 한타 중에 화물에 붙긴 어렵지. 또 골드 발언. 자, 일단 루시우가 이거 화물 미는 게임인데 화물 붙어야지. 그러면 픽을 바꿔. 이, 이러니저러니 계속 루시우가 좀 이제 채팅을 쳤고, 자, 끝나고 그룹인지 확인하려고 이제 그룹 초대를 했는데 루시우가 초대를 받았대요. 자, 루시우는 자, 힐량 충분히 줬다. 화물에도 닌 안 갔다. 넌 패작이니까. 말 걸지 마라 패작아. 팔천칠백. 화물 막아야 된대. 이래도 사니까 문제다. 브론즈 사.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미친. 위도우만 정상이다. 위도우만. 야, 바티라. 위도우가 다 잡아. 야, 브론즈 사 거의 사격 연습장이다 여기. 자리고 뭐고 그냥 화물에 뭉쳐가지고 눈보라에 다 온다 얘들아. 화물에 뭉쳐있으니까 눈보라에 네 명이 올지 미친. 화물 못 가서 지금 지금 저거 분리불안 왔다. 화물에 붙어야 돼.
편안. 근데 이분 진짜 진지하게 이렇게 게임하고 있는 거야. 이 진지함이 보이지 않아? 이분이 나중에 옵치 좀 이해도가 올라서 한 몰라 어느 날 언젠가는 골드 가겠지? 골드쯤 갔을 때 꼭 이 영상을 다시 봤으면 좋겠다. 맞아. 이 루시우가 입 다물고 게임했으면 브론즈사 루시우 귀엽다 겠지만 이러고 화물에 안 붙어? 이 패자가 지금 힐러 탓하는 거야. 나 힐량 안 보냐 이러면서 나만 화물에 붙었다. 닌 화물에 안 붙으면 내가 다 봄 이러는데. 옵치 초창기 때 이랬어요. 맞아. 옵치 초창기 때 이랬어. 루시우들이 화물에 오래 비벼있으면 자기가 잘하는 건 줄 알고 막 그랬어. 우리는 regroup 해야 되고 빠져야 되는데 자기 혼자 혼자 화물에서 계속 홀딩 띄우면서 죽고 지가 오히려 십오 초 이상한 헛짓거리 하다가 리스폰만 더 꼬인 건데 자기네들이 잘하는 줄 알고 그 정말 그 한 팔 년 전 감성이 나네요. 이거 또 붙으러 가? 이게 어디서부터 지적해야 될지 쉽지 않다. 화물을 홀딩하면서 시간을 끄는 건 확실히 좋은 전략이지만 당연히 우리가 다 같이 화물에만 붙어있으면 의미가 없고요. 우리가 스나이퍼 같은 영웅들이 섞여 있다면 누군가가 화물에서 홀딩을 해주고 어그로를 끌어주는 동안 프리 딜 할 인원도 필요하겠죠. 다 같이 화물에서 어그로 끌고 있으면 안 되겠죠. 물론 우리가 위도우 메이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뭉쳐야 value가 사는 조합이면 다섯 명이 다 뭉쳐서 화물에 붙어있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다섯 명이 뭉쳐야 value가 사는 조합이 아니에요. 제보자 팀은. 메이까진 괜찮아. 메이, 바티, 루시우까진 괜찮은데 위도우 메이커는 뒤로 빠져서 따로 변수를 봐야 되는 영웅이죠. 위도우 메이커가 화물에 붙어가지고 상대 자리야랑 십 센티미터 아이 컨택 하면서 쏠 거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어, 화물을 홀딩하는 게 대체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플레이지만 오히려 안 좋을 때가 있는데 지금 이런 한타 같은 경우에요. 이런 한타에 화물을 무리해서 홀딩해봤자 어차피 이 한타는 진 게 거의 반쯤 확실시된 한타고 무리해서 앞에서 화물을 홀딩하려다가 이 한타도 지고 세 번째 경유지에서 좋은 자리를 뺏기고 시작할 바에는 줄 건 주고 세 번째 경유지에서 좋은 자리를 잡은 다음에 세 번째 경유지에서 철옹성 수비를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위도우메이커는 잘했으니까 문제야 지금. 무리해서 두 번째 경유지 싸움을 걸다가 이렇게 루시우 잡혀버리니까 세 번째 경유지에서 싸움 걸기도 애매하잖아요. 루시우가 없어가지고. 차라리 세 번째 경유지에서 안정적으로 시그마랑 루시우가 이쪽에서 그냥 홀딩을 해주고 위도우메이커가 위쪽에서 변수를 봐주는 게 훨씬 구도적으로 예쁘죠. 그리고 화물 자체가 어, 뉴비분들에게는 함정 카드인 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화물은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지 않고요. 이 층으로 날아가지 않고 오버워치에서 가장 안 좋은 루트로만 가요. 그래서 화물을 따라다니면 대체적으로 최악의 포지션을 잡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럼 이제 이런 생각이 들죠. 이상하다.
오버워치는 화물 미는 게임이고, 그럼 결과적으로 누군가는 계속 화물에 붙어있어야 게임을 이길 수 있는 건데 왜 화물에만 붙어있으면 영원히 못한다고 하지? 오버워치는 화물에 붙어있어야 되는 인원이 조합마다 상황마다 맵 구조마다 바뀝니다. 그래서 밀어야 되는 최소 인원을 남겨두고 앞으로 나가서 자리를 먹어야 되는 게임인데, 누가 밀지 내가 미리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아야 돼요. 때로는 서포터가 될 수도 있고요. 때로는 딜러가 될 수도 있어요. 화물을 밀어야 되는 게. 그리고 때로는 탱커가 될 수도 있어요. 굉장히 경우의 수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팀이 앞에 나가서 입구를 틀어막아야 돼. 이 좁은 입구를 막으면 우리가 더 쉽게 수비할 수 있게, 그러니까 더 쉽게 공격할 수 있겠죠. 상대가 애초에 여길 나와서 막아야 되는데 우리가 자리를 더 잘 막아가지고 아예 상대가 수비할 수 없게끔 그보다 더 한 단 앞에서 입구를 막고 있어요. 그럼 당연히 자, 좁은 입구를 막고 있죠. 그러면 당연히 우리 팀 딜러들의 딜각은 상대적으로 덜 나오고 우리 팀 탱커가 이 자리를 유지해주는 게 훨씬 중요해지잖아요. 그럼 대부분 탱커의 유지력을 늘려주기 위해서 서포터들이 앞으로 나가서 미리 자리를 잡아주면서 유지력을 올려줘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저렇게 좁은 딜각에서 활약하기 어려운 딜러들이, 그리고 싸움이 펼쳐졌을 때 최후방에서 지원을 해도 크게 손해가 없는 딜러가 화물을 밀 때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서킷 로얄 두 번째 경유지 위도우메이커가 대표적인 경우예요. 거긴 위도우가 화물을 밀어요. 자, 근데 화물을 밀긴 밀어야 되는데 상대가 이미 자리를 다 잡고 있고 상대의 poking이 거세요. 그럴 때는 탱커가 힐을 받으면서 밀 때도 있어요. 탱커가 어느 정도까지 힐 받으면서 화물을 좀 전진시켜 놓고 그 다음에 우리가 빌드업하면서 게임을 진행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탱커가 빌드업을 하러 가야 돼. 그럴 때 화물을 또 버려놓으면 화물이 또 뒤로 가죠. 이럴 때는 트레이서가 민다든지. 왜냐하면 자연스럽게 빌드업한 탱커랑 양각이 잡히기도 하고, 탱커가 빌드업하러 간다는 건 기본적으로 서포터들이 따라간다는 건데, 그럴 경우 화물을 미는 딜, 사람이 뚜벅이라든지 생존력이 떨어진 애라든지, 예를 들어 뭐 캐서디라든지 위도우라든지 이런 애들이면 물리면 죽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서포터의 지원이 없고 혼자서 화물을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는 트레이서라든지 이런 영웅들이랑 바톤 터치를 하면서 갈 때도 있어요. 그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왕의 길 첫 번째 경유지처럼 맵이 길쭉길쭉한 코너라서 화물을 밀면서 충분히 앞라인 케어가 어느 정도 되고 우리가 완전 입구 막기가 불가능하고 조금씩 뒤로 빼야 되는 맵 같은 경우, 그런 경우에는 아나가 화물을 밀 수도 있겠고 굉장히 경우의 수는 다양합니다. 그래서 화물을 누가 밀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 굉장히 많이 오는데 어느 상황, 어느 맵, 어느 조합이었는지 알아야 된다고.
쓰레기촌 맵 생각해서 위도우 고른 제보자. 티어가 낮다 보니 모두 화물에만 있었고 제보자가 후방에서 프리 딜하면서 변수도 잘 내주는데 시작부터 화물에 붙어있던 루시우가 패작 취급함. 화물을 언제 비비고 누가 밀어야 하는지 다릅니다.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